다음은 박영훈 의원님, 박영선 의원님 먼저 모시겠습니다. 구로구 의뢰 지역구로 두고 계신 더불어민주당 사선 의원이시죠? 자, 박영선 의원님 상장 준비됐나요? 네, 전달 부탁드립니다. 박영선 의원님, 여러분 이하 내용 같습니다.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심재철 의원님, 네, 심재철 의원님 다음에 추경호 의원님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심재철 의원님이신데요. 안양시 동안구 의뢰 지역구로 두고 계신 자유한국당의 오선 의원이십니다. 지난 국회 부의장을 지내시기도 하셨습니다. 자, 심재철 의원님, 여러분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은 추경호 의원님이십니다. 네, 다음에 추경호 의원님이신데요. 대구광역시 달성군의 지역구로 두고 계신 자유한국당 초선 의원이십니다. 자, 단상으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추경호 의원님, 국리민복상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여러분 크게 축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교육위원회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교육위원회는 김한표 의원님, 박용진 의원님, 전희경 의원님, 조승래 의원님께서 수상토록 하겠습니다. 먼저 김한표 의원님 오셨나요? 오시면, 네, 김한표 의원님. 그러면 시상은 문재인 총재님. 그러면 시상은 저희 이래철 대표님께서, 최승재 회장님께서 해주시겠어요? 그럼 교육위원회 최승재 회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먼저 김한표 의원님, 아직 안 오셨으면 박용진 의원님, 오늘 유치원 3법 때문에 예, 법안 하시느라고 바쁘신가 보다. 그럼 전희경 의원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전희경 의원님, 제가 좀 전에 됐는데, 예. 전희경 의원께서는 자유한국당 초선의 비례대표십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축하 말씀 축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국리민복상 전희경 의원님 이하. 네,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다음에 조승래 의원님 계신가요? 조승래 의원님. 조승래 의원님 지금 안 계시면 저희는 과학기술정보방송통신위원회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과학기술정보방송통신위원회 전에 저희가 오늘 모범상 중에서 박지원 의원님 시상을 하도록 되어 있는데요. 자, 그럼 박지원 의원님 먼저 단상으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박지원 의원께서는 전라남도 목포시에 지역구 두고 계신 민주평화당의 4선 의원이십니다. 네. 국리민복상 모범의원상 박지원 의원님, 여러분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과학기술정보방송통신위원회입니다. 과학기술정보방송통신위원회에서 수상하신 의원님은 김성수 의원님, 박대출 의원님, 변재일 의원님, 윤상직 의원님이십니다. 자, 김성수 의원님, 박대출 의원님, 변재일 의원님, 윤상직 의원님 준비하시면 되고요. 시상은 어느 분이 해주실까요? 저희 서성철 대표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김성수 의원님 오셨나요? 김성수 의원님 안 오셨나요? 안 오셨으면 박대출 의원님 먼저 단상으로 모시겠습니다. 박대출 의원님은 경상남도 진주시 갑의 지역구를 두고 계신 자유한국당 재선 의원님입니다. 여러분, 박대출 의원님 국정감사 국리민복상 여러분 크게 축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혹시 다음에 변재일 의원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변재일 의원님은 청주시 청원구의 지역구를 두고 계신 더불어민주당 4선 의원이십니다. 이번에 진짜 다선 의원님들께서 너무너무 열심히 해주셨는데요. 변재일 의원님, 국정감사 국리민복상 변재일 의원님, 여러분 이 내용은 같습니다. 박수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윤상직 의원님 준비하시면 됩니다. 네, 다음은 윤상직 의원님 단상으로 모시겠습니다. 윤상직 의원님께서는 부산광역시 기장군의 지역구를 두고 계신 자유한국당 초선 의원이십니다. 저희 발대식에도 오셔서 인사 말씀도 해주셨습니다. 국정감사 국리민복상 국정감사 국리민복상 과학기술정보방송통신위원회 윤선식 의원님. 이하 내용 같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은 박성중 의원님 모시겠습니다. 박성중 의원님은 서울특별시 서초구 의뢰 지역구를 두고 계신 자유한국당 초선 의원이십니다. 네. 다음 박성중 의원님, 국정감사 국리민복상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과학기술정보방송통신위원회가 끝났고요. 그 다음 저희가 외교통일위원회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외교통일위원회는 심재권 의원님, 유기준 의원님, 이인영 의원님, 이정현 의원님께서 수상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시상은 우리 조항원 대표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자, 심재권 의원님 지금 오셨나요? 아니면 유기준 의원님 먼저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유기준 의원님은 부산 광역시 서구 동구의 지역구를 두고 계신 자유한국당 4선 의원이십니다. 국정감사 국리민복상. 네, 유기준 의원님, 여러분 박수로 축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이인영 의원님 오셨습니까? 이정현 의원님 아직 도착 안 하셨으면 저희가 아까 오시기로 하셨다가 뒤로 밀려나신, 네, 먼저 교육위원회 조승래 의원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조승래 의원님. 네. 잠깐. 네. 그리고 그 다음에 법제사법위원회 장제원 의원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교육위원회 조승래 의원님. 아, 있죠. 조승래 의원님께서 대전광역시 유성구 갑의 지역구를 두고 계신 더불어민주당 초선 의원이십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법제사법위원회 장제원 의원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에 법제사법위원회 장제원 의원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장제원 의원님은 부산광역시 사상구의 지역구를 두고 계신 자유한국당의 재선 의원이십니다. 네. 국리민복상 장제원 의원님, 여러분 이하 내용 같습니다. 큰 박수로 축하 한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시상은 정찬우 대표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그럼 좀 전에 순서대로 국방위원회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국방위원회는 민홍철 의원님, 이종명 의원님, 하태경 의원님인데 혹시 이종명 의원님 오셨군요. 네. 먼저 국방위원회 이종명 의원님. 시상은 정찬우 대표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예. 네, 다음에 국방위원회 자유한국당 이종명 의원이신데요. 초선이면 비례대표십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태경 의원님 오셨나요? 그러면 그 다음에 외통위 이인영 의원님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외통위 이인영 의원님. 자, 그럼 외통위 이인영 의원님 모시고 계속 시상은 정찬우 대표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이인영 의원님께서는 서울특별시 구로구 갑의 지역구를 두고 계신 삼선 의원이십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이인영 의원님 다음에 행안위원회 먼저 시상하고 그 다음에 혹시 중간에 오신 의원님 계시면 저희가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환노위원회입니다. 행정안전위원회입니다. 행정안전위원회는 권미혁 의원님, 송언석 의원님, 유민봉 의원님, 정인화 의원님, 조원진 의원님, 홍익표 의원님 시상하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상은 정찬우 대표님께서 일부 해주시겠습니다. 권미혁 의원님께서는 더불어민주당의 초선 비례대표십니다. 자, 권미혁 의원님 오셨나요? 행정안전위원회. 뛰어가세요. 권미혁 의원. 네. 자, 권미혁 의원님이십니다. 국정감사 국리민복상 권미혁 의원님 내용은 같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은 송언석 의원님, 그 다음에 유민봉 의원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송언석 의원님 오셨나요? 네, 송언석 의원님 단상으로 모시겠습니다. 송언석 의원님은 경상북도 김천시 지역구로 두고 계신 자유한국당 초선 의원이십니다. 네.
고맙습니다. 국정감사 국리민복상 송언석 의원님, 여러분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유민복 의원님부터는 이래철 대표님께서 시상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이래철 대표님 단상위로 모시겠습니다. 네. 그다음에 유민복 의원님 오셨나요? 유민복 의원님? 유민복 의원님 안 계시면 정인화 의원님? 네, 정인화 의원님 단상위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정인화 의원께서는 전라남도 광양시 곡성군 구례군의 지역구로 두고 계신 민주평화당 초선 의원이십니다. 국정감사 국리민복상 정인화 의원님, 여러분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은 조원진 의원님 모시겠습니다. 조원진 의원님 혹시 안 계시면 홍익표 의원님 먼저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조원진 의원님
오셨어요? 네, 알겠습니다. 네, 다음에 조원진 의원님이신데요. 조원진 의원님께서는 대구광역시 달성군 병의 지역구 네, 국정감사 국리민복상 조원진 의원님, 여러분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홍익표 의원님 모시고요. 그 다음에는 국회 운영위원회 김병욱 의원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한 번 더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그 단체로 사진 한번 찍겠습니다. 예. 예. 예.
네, 다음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하나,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다음 홍익표 의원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홍익표 의원께서는 서울특별시 중구 성북구 갑의 지역구로 두고 계신 더불어민주당의 재선 의원이시죠? 계속해서 시상은 이래철 대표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국정감사 국리민복상 홍익표 의원님 이하 내용 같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국회 운영위원회 김병욱 의원님, 그리고 그 다음에는 국회 정무위원회 전해철 의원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김병욱 의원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시상은 저희 박완수 대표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대표님 여기서 한번, 예, 같이, 예, 자.
박완수 대표님 저희 단상위로 모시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예. 자, 한 번 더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김병욱 의원님 성남시 분당구 을의 지역구로 두고 계신 더불어민주당 초선 의원이십니다.
네, 됐습니다. 예. 대표님 여기 독사진 한 번만 더.
김병욱 의원님 상장 드렸나요? 예, 그 다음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정무위원회 전해철 의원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예, 나가서 인터뷰 한번.
전에 정무위원회 전해철 의원님은 경기도 안산시 상록구 갑의 지역구로 두고 계신 더불어민주당의 재선 의원이십니다. 국정감사 국리민복상 전해철 의원님, 여러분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카메라 좀 봐주세요.
그 다음에 문화체육관광위원회입니다. 문화체육관광위원회 박인숙 의원님 오셨나요? 아직 안 오셨군요. 예. 다음에 문화체육관광위원회 박인숙 의원님 모시겠습니다. 계속해서 수상은
아, 여기서 보여요? 예.
여기서 하나 찍을까?
예. 자, 여기서
여기서 찍으시죠.
들고 앞에서
다들 오세요. 어째 너무 이쁘네.
예. 같이 옆에 저기 애국국민 같이 예.
여기 같이 내려오세요. 내려오세요. 예, 예.
예. 예. 자, 뒤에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추운데 불어.
예. 자, 찍겠습니다. 잠시만요. 아, 한 분 덜 오셔가지고 어서 오세요. 예. 예. 자, 조원진 대표님 화이팅 한번 하겠습니다. 조원진 대표님 화이팅! 화이팅! 대한애국당 화이팅! 화이팅! 예.
오늘 추운 데리 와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대표님 여기서 간단히 인사, 예, 수상하신 분에 대해서.
그 국회에서
예. 뒤에 약간 서고 계시죠?
NGO 모니터단이 주는 상이 가장 권위가 있는 상입니다. 그런데 그보다도 국정감사에서 진실을 밝히려고 대단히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2016년 3월 10일 날 그 돌아가신 분들에 대한 그 진상규명, 또 태블릿 PC의 그 가짜 여부, 또한 그 우리 국민들의 안전 부분, 안전 불감증 문제, 그리고 뭐 김경수 지사나 이재명 지사의 부도덕성 문제 등등, 뭐 박근혜 대통령 탄핵이 잘못된 탄핵이었다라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최선을 다해서 국정감사를 했습니다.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이 진실 정의 투쟁을 해나가겠다. 특히 이번 토요일은 대단히 중요한 날입니다. 올해를 마무리하는 그 태극기 집회면서 우리가 2년 가까이 100회라는 그런 태극기 집회의 분기점이 되는 그런 날입니다.
대한민국이 거의 망했습니다. 근데 이 망해가는 대한민국을 걱정하는 분들은 다 태극기를 들고 나오셔야 됩니다. 이제 그렇지 않으면은 이 오만하고 무능하고 정말 악질적인 좌파 독재 정권을 막을 수가 없습니다. 국민들이 침묵하시면은 그냥 그대로 가는 겁니다. 그래 가면 대한민국은 정말 망하고 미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힘드시더라도 손에 손잡고 같이 있는 분들이 택시 타시고 서울 경기에 있는 분들 또 전철 타시고 이렇게 오셔서 우리 국민의 뜻이 뭔가를 가르쳐 줘야 됩니다. 이 부도덕한 정권한테. 또 하나는 좀 반문연대라고 해서 지금까지 고개 숙이고 어디 토굴 속에 처박혀 있던 인간들이 이제 문재인 지지율이 떨어지고 하니까 고개를 들고 자기들이 대단한 보수의 적자인 양 떠들고 있는데 맞지 않습니다. 그것은 국민들이 다 알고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 국민들로 봐서는 이러한 잘못된 비겁하고 용기 없고 행동하지 못하는 보수는 이제 없는 겁니다. 이 좌파 독재 정권하고 싸우려면은 독재 정권에 항거하고 불복종하고 투쟁해야 합니다. 그것이 대한애국당이고 그것이 태극기 우리 국민들입니다. 태극기 국민들이 옳았고 앞으로도 아마 그 초심을 버리지 않고 계속 해나갈 겁니다. 이리 오세요. 이만희 의원, 우리 영천, 청도 영천의 우리 이만희 의원님.
축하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대단하신 분이에요.
네, 반갑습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
축하합니다. 오늘. 예. 오늘 박대출 의원님이나 이만희 의원이나 또 윤상직 의원 이러한 우리하고 뜻을 거의 같이 하고 있는 분들이 많이 상을 받으셨네요. 아무튼 우리는 꿋꿋하게 우리의 길을 가면 됩니다. 그러면 국민들이 서서히 대한애국당이 어떤 존재고 저 사람들이 가치가 뭔지 대한민국을 살릴 수 있는 유일한 정당, 또 이 좌파 독재 정권하고 싸울 수 있는 유일한 정당이다. 이것이 이제 국민들이 아시는 것 같아요. 추운 겨울에 감기 조심하시고, 제가 지금 감기가 한 보름 동안 이게 낫질 않습니다. 아무튼 겨울에 감기 조심하시고 올 한 해 잘 보내시고요. 내년에는 또 신년 1월 1일 날 우리 현충원 참배도 있고 시무식도 당사에 있습니다. 우리 당원이면은 아무나 참석하실 수 있습니다. 9시 반에 2019년 1월 1일 우리의 투쟁의 의지를 다지고 박근혜 대통령의 강건하심을 기원하는 그러한 신년 시무식에도 참석해 주시고 또 11시부터는 현충원 참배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같이 연말 또 연초에 여러 번 뵐 수 있는 기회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때 또 이번 토요일 날 제가 또 말씀드릴 거 말씀드리고 오늘 이 추운데 우리 당원들이 와주셔서 고맙고요. 특히 우리 허준 선생님하고 까치방 선생님 일부러 제가 너무 많이 오실 것 같아요. 오늘 제가 참석 안 한다 했어요. 근데 뭐 오셨다 해서 참석을 했습니다만 좋은 한 해 보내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예, 축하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예, 예,
예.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우리 동지들 수고하셨습니다.
예.
조심해야지. 진짜
네.
대단하십니다, 대표님.
예. <laughs> 예.
예, 우리 보좌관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하나 찍으세요.
다들 수고하셨습니다.